오늘 봉독할 말씀은 로마서 12장 1절에서 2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다 함께 봉독하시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사로 드리라. 이는 너희의 드릴 영적 예배니라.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아멘. 오늘은 나는 변화된 그리스도인인가 라는 제목으로 또 하나님의 말씀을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오늘 로마서 12장 1절에서 2절에 있는 본문 말씀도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는 말씀이고 여러 가지 관점으로 우리는 많은 설교들을 들어왔습니다. 근데 저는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어떻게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변화될 수 있을까에 대해서 고민을 많이 하면서 설교를 준비했습니다. 이 설교 제목은 또한 저 자신에게 또 질문하는 그런 질문이기도 합니다. 오늘 새벽에 나오신 연로하신 많은 분들, 저보다 나이도 많으시고 이미 오랜 인생을 살아오셨는데, 솔직히 여러분, 우리 성도님들 또 권사님들 또 여기 원로 목사님들도 계신데 60, 70, 거의 80평생을 살아오면서 얼마나 많은 인생의 고난과 역경을 겪으시면서 또 하나님 말씀으로 많이 변화되었겠습니까? 저는 여러분 새벽에 나오시는 우리 어르신들을 너무 존경하고 사랑스럽다는 생각을 정말 많이 하게 됩니다. 우리 여기에 나오는 새벽 예배 나오신 우리 어르신들한테 드리는 말씀이 아니라 저 자신과 또 저에게 하는 설교라는 생각이 들어서 <laughs> 아무튼 같이 말씀을 준비했으니까 같이 나누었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우리는 이 세상에 교회가 다시 부흥이 일어나기를 간절히 바라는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평양 때 부흥 그 시대를 거쳐서 현대를 살아오면서 또 한국 땅 가운데 전 세계적으로 부흥의 역사가 있었던 것들을 우리는 우리 어르신들 또는 저도 보고 또 알게 되어졌고 느껴왔습니다. 그러나 부흥은 단지 외적인 숫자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참된 부흥은 우리의 마음과 삶이 하나님 앞에서 어떻게 변화되어져야 하는가라는 관점으로 한번 생각해 보게 되었습니다. 아까 말했듯이 오늘 저는 제 자신과 여러분에게 중요한 질문을 던지고 싶습니다. 나는 정말 변화된 그리스도인인가? 우리는 교회를 다니고 또 예배를 드리며 하나님 말씀도 읽고 기도도 열심히 합니다. 교회를 열심히 다니고 예배도 열심히 드리고 하나님의 말씀도 열심히 읽고 기도도 열심히 하는 것이 신앙생활이라고 여기며 그렇게 우리는 신앙생활들을 하였습니다. 이런 신앙생활을 하면 우리는 믿음이 좋은 사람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 저분은 기도를 많이 하셨으니까 저분은 믿음이 좋겠다. 아, 저분은 성경을 너무 많이 읽으니까 성경 지식과 또 하나님을 너무 잘 알고 있겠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저도 그렇게 하면 제 자신 또한 저도 그렇게 하면 믿음이 좋아질 거야 라고 생각했었던 적도 있습니다. 여러분, 정말로 교회도 다니고 예배도 드리고 하나님 말씀도 읽고 기도도 열심히 하는 것이 우리가 생각하는 믿음 좋은 신앙인일까요? 삶 속에서 그렇게 믿음이 좋은 신앙인인데임에도 불구하고 삶 속에서 진정한 변화가 없다면 우리는 그 형식적인 신앙생활에 머물고 있다고 생각되어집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진정한 변화가 무엇인지 깊이 살펴보고자 합니다. 첫 번째로 변화된 그리스도인들은 하나님께 자신을 완전히 드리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로마서 12장 1절 하반절을 보시겠습니다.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사로 드리라라고 권면합니다. 여기서 제사라는 단어는 헬라어로 투시아이며 이는 희생, 제물 또는 바쳐진 헌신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 단어는 원래 구약의 제사 제도에서 동물이 죽임을 당하여 하나님께 드려지는 행위를 가리켰지만 신약에서는 그리스도인이 자신의 삶 전체를 산 제물로 드리는 헌신적인 예배의 행위를 뜻합니다. 즉 거룩한 제사란 우리가 매일 삶을 살아가며 삶의 예배를 드려야 한다는 의미라는 것입니다. 곧 우리의 존재와 행위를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진정한 변화는 하나님께 내 자신의 전부를 드리는 행위인 것입니다. 우리 모든 삶이 하나님께 드려지는 예배가 되어져야 할 줄 믿습니다. 즉 우리의 삶이 바로 예배가 되어야 한다는 말씀입니다. 교회에 와서 드려지는 예배만이 하나님이 계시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삶의 현장에서도 동일하게 하나님이 계시다는 하나님의 임재의식이 우리 안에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의 모든 순간마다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고 생각한다면 우리의 삶의 태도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당연히 우리의 삶의 태도는 변화되어야 한다고 생각되어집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교회에 왔을 때만 하나님이 임재하고 예수님이 살아계시고 성령님이 살아계셔서 우리가 거룩한 모습처럼 보여질 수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그러한 마음을 가지고 그러한 자세를 가지고 우리가 예배에 임했는데 우리가 교회 문 밖을 나갔을 때 우리의 태도는 어떨까요? 사람들을 대하는 태도, 또 우리 가정에서 또 자녀를 대하는 태도, 직장에서 직장인들을 대하는 태도, 우리는 어떨까요? 여러분들은 안 그러시겠지만, 안 그러실 거라고 생각되어지지만 대부분의 그리스도인들이 욕을 먹는 이유가 교회 안에서의 삶과 교회 밖에서의 삶이 다르기 때문에 그리스도인들 또 교회를 다니는 사람들이 욕을 먹는 것이라고 생각되어집니다. 얼마 전에 제 차에 문제가 있어서 제가 우리 교회도 아는 정비소 하시는 분들이 많지만 제가 아는 지인이 있어서 그분에게 최근 들어서 자주 가게 됩니다. 그 이유는 그분이 교회를 다니지 않아요. 또 그분을 전도하고자 하는 마음이 있어서 제가 그곳에 저희 남편도 가게 되고 저도 가게 되어집니다. 그런데 그분들의 참 되게 좋으신 분이에요. 정말 착하고 그리고 정말 없는 사람들 도와주려고 하고 자동차 정비해 왔는데 돈이 없으면 많이 깎아주기도 하고 그리고 정말로 도와주려고 하고 그리고 되게 정직한 분이십니다. 그런데 그분이 교회 다니는 분들한테 상처가 너무 많으신 분인 거예요. 그분은 뉴질랜드에서 왔는데 뉴질랜드에서 이렇게 정비소를 하면서 많은 기독교인이라고 하는 분들이 와서 막 힘들다 그러면서 차를 맡기고 그분이 정말 잘해주고 가격도 잘해주고 차를 고쳐주면 나중에 그분을 너무 힘들게 하는 일들이 너무너무 많았기 때문에 교회로부터 받은 상처, 사람들로부터 받은 상처가 너무 많아서 교회 다니는 사람들하고는 이렇게 안 만날 수는 없지만 교회 다니는 거 자체를 거의 싫어합니다. 제가 교회 다니자 이런 얘기 자체도 그분 앞에서는 할 수가 없습니다. 그렇지만 아는 지인이기 때문에 제가 그곳에 가고 또 같이 이야기도 나누고 그렇게 되어집니다. 이런 모습을 볼 때 모든 그리스도인들이 그렇다고 생각하진 않습니다. 그렇지만 우리가 정말 하나님을 믿고 살아간다면 우리들의 삶의 모습, 우리들의 언어의 태도, 우리가 다른 사람들을 대하는 태도가 변화되어져야 한다는 사실을 요즘에 더 많이 깨닫게 되어지고 또 제 가정에서 저의 모습을 통하여서도 저도 변화되어져야 하는 부분이 있다는 것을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많이 깨닫게 되어집니다. 그런데 왜 우리의 삶의 태도에는 변화가 없을까요? 그것은 우리의 삶에서 하나님에 대한 임재의식과 존재의식이 우리 안에 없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교회에서 예배를 드리고 여러분의 삶의 터전으로 돌아갔을 때 하나님의 시선에 대해서는 생각을 하지 않은 것 같습니다. 하나님의 시선이 지금 나를 지켜보고 있는데 나는 하나님의 시선이 나에게 머물고 있다는 사실을 깨닫지 못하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그분 앞에 있으면서 그분의 임재를 무시한 채 우리가 하고 싶은 대로 말하고 행동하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자녀가 혹은 손주들이 사고를 칠 때 부모님이 보이는 앞에서 사고를 칠까요? 아니면 보이지 않는 곳에서 사고를 칠까요? 부모님이 보이는 데서는 절대 사고를 치지 않습니다. 부모님이 안 보이는 곳을 찾아서 거기서 뭔가 조용하고 그러면 아이들이 사고를 치는 거죠. 이렇듯이 이 모습이 저는 우리의 모습 또는 저의 모습이라고 생각이 되어진다는 것입니다. 우리 아이들은 그렇게 생각해요. 부모님이 안 보시면 괜찮을 거야 라고 생각하고 그렇게 사고를 친다는 거죠. 이러한 것들이 우리 내 자신의 모습은 아닐까요? 아무리 또 자녀들이 거짓말, 그리고 또 우리 부모님들은 아무리 자녀들이 사고를 치고 나서 거짓말과 다른 말로 변명을 하더라도 결국은 부모님들이 그 사실을 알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런 우리 자녀의 모습이 하나님 앞에서 바로 저와 여러분의 모습이라는 사실을 좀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저와 여러분의 모든 삶의 자리에서 하나님의 임재의식이, 인식이 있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모든 삶을 하나님께 전적으로 드리고 매일의 선택과 행동이 하나님께 기쁨이 되는 변화된 삶을 살기를 축복합니다. 두 번째로, 변화된 그리스도인들은 세상의 기준을 따르지 않고 하나님의 기준을 따릅니다. 로마서 12장 2절에 첫 번째 소절을 보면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세대를 본받지 말라는 말은 세상의 가치관을 따라 살지 말라는 말씀입니다. 세상의 가치관은 우리에게 물질, 명예, 성공이 중요하다고 말을 합니다. 이를 얻기 위해서 서로 경쟁하고 또한 탐욕스럽게 살아가는 것이 옳은 일이라고 말을 합니다. 그러나 기독교적 세계관으로 보면 예수 그리스도의 가르침과 성경의 말씀은 세상에 기준하는 가치관과는 다르다는 것입니다. 변화된 그리스도인들은 세상의 기준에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세상의 기준과 다르게 물질이 아닌 나눔이고 명예가 아닌 겸손과 섬김이고 성공이 아닌 사랑과 나눔의 삶을 실천하며 사는 것인 줄 믿습니다. 세상의 기준의 초점이 나에게 맞춰져 있다면 기독교적 세계관은 나를 포함하여 타인에게 초점이 맞춰져 있다는 사실입니다. 나를 포함하여 타인에 대한 사랑과 배려가 기독교적인 세계관인 것입니다. 그렇다면 나는 세상의 기준을 따르는가 아니면 하나님의 기준을 따르는가를 여러분과 또는 저에게 질문하고 싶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기준이 되는 삶을 살아가는 성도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모두 모두 축복합니다.
세 번째로 변화된 그리스도인들은 마음의 근본적인 변화를 경험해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로마서 12장 2절에 중간에 보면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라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변화는 어디서부터 시작하는 걸까요? 변화는 우리의 마음에서부터 시작됩니다. 우리의 내면에 변화가 없이 외적인 행동만 바꾸는 것은 진정한 변화가 아닌 것입니다. 우리의 마음이 먼저 새롭게 되어지고 변화되어질 때 우리의 외적인 행동도 함께 변화되어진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의 마음이 어떻게 해야 새롭게 변화될 수 있을까요? 그것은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의 마음을 날마다 날마다 새롭게 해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며 순종하는 삶이 우리 안에서 매일매일 일어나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나는 과연 말씀과 기도로 내 마음을 새롭게 변화하고 있는가, 새롭게 하고 있는가? 제가 철거 처음에 말씀드릴 때 말씀과 기도를 통해서 삶이 변화되어지지 않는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우리가 말씀과 기도를 하는 그 행위만 자체를 해서는 변화는 할 수 없습니다. 내가 말씀을 읽고 그 말씀이 내 삶에 적용되어지고 그 말씀이 나의 삶이 되어질 때, 또 그 말씀이 나를 변화시킬 때 그것이 나를 새롭게 하고, 또한 그 변화된 내 삶을 통하여 내가 기도를 드릴 때 내 삶이 새롭게 되고 변화된다는 사실입니다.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이 나를 새롭게 변화시킬 수 있다는 사실을 여러분들이 기억하시고 날마다 날마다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며 오늘 내가 변화되지 못하는 것이 무엇인지 물어보고 나의 삶의 태도가 정말 변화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 순종하며 말씀에 귀를 기울이는 여러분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리고 또한 내가 변화되는 순간은 하나님의 말씀이 들리기 시작할 때 변화는 시작되어집니다. 그리고 그 말씀이 나를 깨닫게 해준다는 사실입니다. 그 말씀이 들리기 시작할 때 나의 생각이 변화되어지고 거기서부터 변화는 시작되는 거라고 생각되어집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변화는 내가 누구인지를 깨닫는 데서부터 시작됩니다. 내가 죄인이라는 것을 인정하기 시작하고 그때부터 변화는 시작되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많은 사람들은 쉽게 변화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어떤 사람이 사람을 변화시킬 수도 없습니다. 오직 사람을 변화시키시는 분은 하나님이 한 분뿐이십니다. 또한 말씀으로 오신 하나님 말씀뿐인 줄 믿습니다. 여러분, 하나님 말씀으로 날마다 변화되어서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며 살아가는 성도 여러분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렇다면 변화하고 싶지만 변화하지 못하는 이유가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것이 무엇일까요? 우리는 변화하고 싶지만 변화하지 못하는 이유는 첫 번째로 우리는 자신의 힘과 노력으로만 변화를 시도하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노력하는 거는 우리 자신이 노력하는 것은 한계가 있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성령의 도우심이 있어야 변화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변화에 대한 진정한 열망이 부족하거나 두려움과 불안 때문에 변화를 미루고 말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변화를 원하지만 사탄은 우리에게 늘 속삭입니다. 그것이 무엇일까요? 그것은 우리가 변화되지 못했던 나의 과거의 습관과 반복으로 경험되어졌던 그러한 일들을 사탄은 계속 우리에게 기억하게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얘기하죠. 그래, 거봐, 내가 그렇지 뭐. 그러니 넌 못해. 그러니까 넌 하지 마. 내가 하기는 뭘 해. 이렇게 사탄은 계속 우리들에게 마음속으로, 생각 속으로 속삭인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생각이 우리 안에 들어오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그래, 나는 이런 사람이기 때문에 나는 아무것도 할 수 없구나. 그렇게 생각이 되어진다는 사실이죠. 이런 속삭임을 우리는 말씀으로 물리쳐야 될 줄 믿습니다. 성령의 도우심으로 기도함으로 물리쳐야 될 줄 믿습니다. 성도 여러분, 두려워 마시고 지금도 살아계셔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하고 성령님의 도우심으로 변화되는 삶을 살기를 축복합니다. 성도 여러분 정말 변화되기를 원하십니까? 그렇다면 하나님 앞에서 회개와 겸손한 마음으로 나아가는 것부터 시작하십시오. 그리고 하나님 말씀으로 예수 그리스도와 깊게 친밀한 관계를 통해 진정한 변화를 시작하십시오. 말씀으로 매일 작은 순종과 결단으로 여러분의 삶에 지적인 변화를 만들어 내십시오. 말씀과 기도를 통해 하나님과의 관계를 깊고 견고하게 세워나가는 성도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이 바로 우리의 삶이 변화해야 할 때인 줄 믿습니다. 다시 한번 스스로에게 한번 물어보십시오. 나는 정말 변화된 그리스도인인가? 이젠 더 이상 형식적이고 습관적인 신앙생활에서 벗어나 마음 깊은 곳에서부터 변화의 물결이 일어나야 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은 우리 한 사람 한 사람 진정한 변화를 통해서 이 땅의 한 영혼이 주께로 돌아오기를 원하십니다. 성도 여러분, 하나님 앞에서 진정한 변화의 삶을 살아가며 주님의 주시는 그 기쁨이 되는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